아, 예. 제가 안 나오려고 생각했는데, 예, 예,
조금 더 가야 조명을 받습니다. 조명이 거기 있으니까.
예. 아, 예. 긍정의 마인드를 오늘 어, 김양 원장님 이제 강의를 듣고 어, 뭔가 어, 생각부터 긍정으로 바꿔야 되겠다. 그리고 행동, 행동도 긍정으로 바꿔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에, 그냥 조건 없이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오늘 자기 대화, 긍정의 대화를 주제로 어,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어, 사실은 저는 원래 말을 안 하면 그야말로 이박 삼 일 동안 한마디도 않고 지내는데, 말을 한번 시작하면 이박 삼 일도 모자랄 정도로 또 할 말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젊었을 때는 어, 정말 뜻이 맞는 친구들하고는 밤새도록 대화도 하고 끊임없이 그 젊은 날의 그 이상과 꿈과 뭔가 그 인생의 가치에 대해서 끊임없이 대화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원래 굉장히 내성적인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어, 제가 그 학급 회의 같은 거 할 때 한 번도 손을 들어서 이야기해 본 적이 없어요. 그 정도로 제가 내성적이었어요. 그래서 제 성격을 좀 바꿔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군대를 갈 때 대한민국 해군을 제가 지원해서 해군에 갔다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훈련 받을 때 어, 어차피 제가 지원해서 군대 왔는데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겠지 하고 어, 군대가 아무리 훈련이 세다 해도 뭐 죽이기까지 하겠느냐. 내가 뭐 포로로 잡혀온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 병역의 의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왔는데 에, 뭐 그냥 아무리 고달프다고 해도 죽이기까지 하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담담해졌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빠타를 맞고 아무리 군 생활에 기합을 빡세게 해도 저희 동기가 삼백육십오 명인데 단체 기합을 주면 삼백육십 명이 쓰러져도 다섯 명이 남을 때까지 끝까지 버텨보기도 하고 그런 막 좀 쉽게 말해서 군대에서 깡을 기르자 막 그런 에, 좀 기백을 좀 길러봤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함내 총원이 제가 이제 함상 생활을 했기 때문에 백이십 명이었는데 웅변을 하라고 어, 함장님이 명령을 내리셨는데 아무도 에, 지원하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혼자 그냥 당당하게 그것도 짝대기 두 개 때 지원을 해서 혼자 아, 제가 함대사령부 어, 전 장병들 앞 한 이천 명 앞에서 제가 웅변도 해봤고 그런 어, 기백을 에, 살리다 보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두려운 게 없어졌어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제가 그냥 그야말로 아, 이제는 남자답게 살아야 되겠다. 그리고 인생은 도전자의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 후로 끊임없는 어떤 도전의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말이 길어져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어, 조금 짧게 하려고 했는데 에, 좀 말이 길어졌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시계를 가지고 나왔거든요. 제가 좀 제 자신 좀 제어를 하려고. 근데 이제 그 지금 좀, 어, 한 이 분 삼십 초 지난 것 같은데 <laughs> 한 일 분 삼십 초 좀 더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저는 좀 약간 어, 여러분들 정말 훌륭하신 분들 이렇게 많이 오셨고 우리 존경하는 우리 이재봉 교수님을 참, 에, 모시고 이렇게, 에, 저를 소개해 주신 분입니다. 여기 이, 이 장소에. 그래서, 어, 저는 그 사람들 앞에 서면 전혀 떨리거나 이렇게 좀, 어, 이렇게 뭐랄까 머뭇거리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제가 막 천 명, 이천 명, 막 몇천 명 앞에서 저도 언제든 얼마든지 아무런 원고 없이 그냥, 어, 뭐 주제만 하나 딱 가지고 나오면 얼마든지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습니다. 또 대중연설도 해봤고 한때는 정치의 뜻을 가지고 있어서 일 년 동안 또 정치 쪽에 올인, 올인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연설도 해봤고 막 그 대한민국 최고 특급 호텔에서 뭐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 모아놓고 두세 시간 동안 제가 막 사회도 본 적도 있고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힘이 납니다, 오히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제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에, 그 스피치를 할 때 그야말로 핵심적인, 에, 주제를 딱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단어의 선별이라든지 뭐 고저, 장단, 그 다음에, 그 대중들을 딱 휘어잡는 그런 방법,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좀 기술적으로 정말 이론적으로 논리적으로 굉장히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또 저는 저 저희 집안에서 제가 우리 이제 저희 집안이 인터넷에서 딱 검색해 보면 네이버에 보면 이웅재 고가를 검색하면 저희 제가 살고 있는 시골 집입니다. 그 집이 오백 년 된 고택입니다. 오백 년 된 고택. 그래서 문화재입니다. 그 문화재에 제가 지금 살고 있고 제가 현 소유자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전국에서, 어, 그야말로 좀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오고, 또 그 다음에 매주마다 에, 뭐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합니다. 그래서 매주마다 제가 사실은 고향에 가서 자, 집안을 관리하고 그런 입장인데, 그래서 그런 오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간직하고 있는 그 대종가의 대종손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제 위치가 어떤 위치라는 걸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어, 어, 저희 이제 저는 종중에 회의를 많이 주재를 하는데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지난번에도 이제 회의를 하는데 우리 이제 그 대, 그 종회장이라고 하는 직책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어, 종중일을 다 주최를 하는데 이제 저는 대종손의 입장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어, 핵심이나 그다음에 항상 인사말을 제가 합니다. 그리고, 어, 결정적인, 어, 아주, 에, 결정될 만한 그런 중요한 순간에만 제가 한마디씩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에, 지난번에도 말을 좀 하게 됐는데 좀 말을 내가 좀 길게 하면서 상대방의 그 종회장을 상대방을 배려를 하면서 제, 제 주장을 내세웠어야 되는데 공식적인 석상에서 제가 종회장을 좀 비난하는, 비판하면서 제 입장을, 에, 에, 이야기하다 보니까 바로 저한테 반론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 회의가 조금 좀 소란도 되고 결국은 제 주장을 좀 뭐 이렇게 강력하게 전달하긴 했지만 끝나고 나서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이번에도 그, 그 원장님께 배운 말씀, 아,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 항상 먼저 청중을 배려하는 그런 자세, 항상 상대방을 존중하는 그런 마인드, 이 마인드가 정말 가장 중요하구나. 내가 주장하는 것보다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그리고 내가 주장하고 싶은 말씀은, 말은 간략하게 아주 핵심만 발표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이런 그, 그 뭡니까, 아쉬움을 생각이 났고, 그 다음에 이번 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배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으로 좀 길었습니다만은 자기 대화의 긍정의 주제를 가지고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몇 분 걸렸어요?
아, 지금 한 육 분, 칠 분 정도 걸렸네요.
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의식은 해도 습관이 되니까 시계를 갖고 나가도 그걸 지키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아, 근데 어, 한마디로 어, 오백 년 된 그런 집을 고궁 외에는 난 본 적도 없는데 에, 그런 집에 에, 제일 종손이라니까 어, 타고나기를 양반 가문에 아주 쓸만한 인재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근데 아주 차돌 같은 분이죠. 단단하게 생겼어요. 어, 근데 어, 우리가 이제 말을 배우는데 여기 오신 분들은 말의 내용을 잘 만들고 싶은 사람도 있고, 음성 표현을 잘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뭐 태도나 제스처를 잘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유형이 다 달라요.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어, 대통령들마저 어, 완벽하지는 않은데요. 그래서 하나씩 보완해 나가면 될 것 같고요. 어, 직설적인 건 사실은 안 좋아요. 그 샌드위치 화법을 쓰시면 좋아. 샌드위치 아시죠? 어, 이렇게 처음에 에,
빵을 넣고
몰라요. 제일 먼저 빵, 식빵 넣죠.
빵.
그 다음에 가운데다 고기라든가 그 맛있는 속을 넣죠.
네.
그 다음에 닫죠.
네. 네, 야채도 넣고.
어, 예. 그 샌드위치가 그 샌드위치 백작이 그 포카 노름을 좋아했는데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그걸 개발했대요. 근데 화법에도 그걸 쓰면 좋아요. 우선 첫째 칭찬, 정보, 격려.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칭찬, 비평, 칭찬 해도 돼요. 그러니까 칭찬, 비평, 격려. 요걸 쓰시면 이건 상담에서도 좋고 일상 판매대에서도 다 좋아요. 우선 칭찬했어요. 아우, 참 좋으신 말씀 했습니다. 참 그 종손의 제일 윗 어른께서는 애를 그동안 참 많이 쓰셨습니다. 우선 존재의 가치를 칭찬해줘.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런 일을 하시는데 이런 것이 하나 문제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정보를 주는 거야. 비평하는 거야. 그럼 상대방이 처음에 칭찬받을 땐 기분 좋았다. 비평하니까 이 되다가 근데 요것만 고치면은 아주 좋겠습니다 하면 음 그거 없으면 간단히 해결돼요. 네, 우리 참 여기 다양한 사람이 다 모였죠. 어, 대학 교수님도 오시고, 어, 오백 년 묵은 종갓집 총손도 오시고, 어, 뭐, 어, 기타 뭐 대박집 식당에 사장님도 오시고, 오늘 매출액 이십억 올린 또 우리, 에, 사장님 뭐 각각 이분 다 오셨어요. 어, 이게 이, 이 모임의 장점이에요. 음, 여기서 출신 중에 한 분이 에, 치과 의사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자기는 치과 의사 모임에는 별로 안 나간대. 맨날 이빨 뽑는 얘기만 한대. 거기 사고 난 거, 의료 사고 난 거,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대. 그 여기 나오면은 아주 좋대. 그전에 이제 그걸 월요 스피치라고 그래갖고 월요일 날마다 모이기는, 지금은 금요일 날 모입니다. 여기 나오면 직업이 다 다양하니까 또 각자 새로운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좋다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 한 이십 년 넘게 열심히 나왔어요. 요즘은 근데 이제 다 은, 은퇴를 하고, 어, 조금 수술을 잘못해갖고 몸이 안 좋대요. 그래서 치과에서도 못하고, 어, 이제 아마 치료 중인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하여튼 여기 다양한 분인데, 자, 이번에는 그럼 어느 분이 나오실까요? 예, 나오세요. 예.